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카반하다의 best selling car입니다. 제가 제일 많이 출고하고 제가 자신 있게 보여드리는 더뉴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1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요. 차량 상태 보러 가실게요. Let's go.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볼 건데요. 그 전에 앞서서 재방송 차량 아닙니다. 새로운 차량으로 준비를 한 차량이에요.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의 더뉴 팰리세이드 가솔린 3.8 4륜구동의 캘리그라피 최상위 트림에 있는 차량입니다. 2023년 1월에 등록된 2023년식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로 관리됐고 용도 이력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요, 가격대가 3천만 원 후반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제가 이 더뉴 팰리세이드를 제일 많이 출고를 하잖아요.
네.
그래서 나 운전을 하다가 있잖아요. 이제는 그릴부터 봐요, 저는. <laughs> 그릴부터 보게 되더라니까요. 내가 하도 많이 출고를 해가지고. 아니, 혹시나 고객님을 만날까 봐. <laughs> 혹시나. 자, 앞에 본닛 상태 깔끔합니다. 의외로 있잖아요. 더뉴 팰리세이드가 백색이 흰색 차량이 좀 귀해요.
맞아요.
생각보다.
맞아, 맞아.
생각보다 귀한 차량입니다. 많이 있는 매물이 아니기 때문에 꼭 있을 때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보시게 되면 전면부에 아주 큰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 또한 캘리그라피 전용 무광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는요. 어라운드뷰 카메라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현대 스마트 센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 범퍼 하단부도요. 이렇게 범퍼와 동일하게 캘리그라피에만 들어가는 그릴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옆쪽에는요, LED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인성 좋겠죠. 아, 제가 얼마 전에 흰색 올리고 흰색을 팔아서 그런지 또 뭐라 그래야지? 혹시나 재방송인 줄 아실까 봐. 그 차량은 새로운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운전석 측면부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와우, 진짜 깔끔합니다. 휠 cladding 상태도요. 거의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상태고요. 아래쪽 휠도 한번 봐야겠죠. 자, 이 차량 투톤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20인치의 큰 휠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가요, 베스트다.
네.
진짜 베스트인 차량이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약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차가 되게 커 보인다, 근데 이상하게.
근데 유달리 또 더뉴 팰리세이드가 흰색이 유달리 커 보여요. 조금.
저 휠 cladding 색상이랑 똑같아서 그런가?
그쵸. 아무래도 휠 cladding 색상이 저는 이래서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roof rack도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이 차량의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찾으시는 옵션 중에 하나죠. 자, 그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누가 탑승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아무래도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도 정말 최상에 아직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에 휠 cladding 또한 아주 깔끔하고 훌륭하게 관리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휠도 보시게 되면 휠 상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깔끔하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약 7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전면부도요, 완벽한 차량이에요. 자, 저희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상태에서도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훌륭한 상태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스포일러도 아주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빈님 그거 아셨나요? 이 스포일러 부분에도 들어오는 거 불?
진짜요?
스포일러 부분에도 들어와요, 대로등이.
오, 나 몰랐어.
이것도 LED입니다.
오.
와우. 그리고 뒤쪽에 카메라! 요거 중요하죠. 자, 실내에서 제가 자세하게 이 카메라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테일 램프 또한 LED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하나 중요하죠. 캘리그라피는 옆쪽에 들어가는 등이 세로로 들어갑니다. 다른 건 다 가로예요. 밑에 등급들은. 그래서 고기에도 불이 들어와요. 자, 양쪽 모두 파손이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레이노의 고급 썬팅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도요, 당연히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H트랙 4륜 구동 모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아래쪽으로 있잖아요. 범퍼 하단부도요, 앞쪽 그릴과 동일하게 캘리그라피 전용의 범퍼 하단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요 있잖아요. 요거 플라스틱. 영피디님, 여기가 불이 켜지면서 후진을 하실 때 주차 보조선이 나옵니다.
네. 아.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주차 보조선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니분들이 운행하시기에도 크게 무리가 없다.
확실히 이것저것 많이 하시는구나.
제가 제일 많이 판매하는 차량이에요.
역시 팰리세이드 선배님.
<laughs> 네, 제가 팰리세이드 제일 많이 판매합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어야겠죠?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7인승의 모델이기 때문에 3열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 시트 보이시죠? 우리 고객님도 오랜만에 제가 준비한 모카 브라운 시트입니다.
와, 넓긴 진짜 넓다.
그리고 여기 뒤에 가니쉬 부분도요, 아직까지도 출고 스티커가 제거가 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미니 수납 키트와 소화기, 그리고 안쪽으로 수납 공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7인승이 3열 시트잖아요. 옆쪽으로 12V 시거잭과 2열을 전동으로 접으실 수 있는 버튼, 3열을 전동으로 접었다 폈다 하실 수 있는 버튼들도 다 측면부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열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긴 할 거지만 3열의 열선 시트와 전동으로 앞뒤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공간감이야 뭐 말할 것도 없죠. 3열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또 특히나 7인승을 고객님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은 취등록세, 다자녀 혜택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꼭 구매하실 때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상태 깔끔합니다. 진짜 휠 cladding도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고요. 아래쪽 휠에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지만 약간 모서리 진짜 미세하게, 정말 미세하게 사용감 있다.
진짜 미세하다.
정말 미세해요. 하지만 말씀은 드려야 되니까 정말 미세하게 사용감 정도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약 50%에서 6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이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미세하게 이 부분에 사용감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퍼펙트. 휠 cladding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사이드 스텝도 조수석 쪽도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휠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드 약 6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야, 이 정도 관리 상태면은 너무 좋으네요.
네.
진짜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자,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확인하셔야 되고 꼭 보셔야 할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첫째 장. 이 차량 완전 무사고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특히나 1인 신조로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장. 자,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아주 메리트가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부분에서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시더라도 센터로 바로 입고가 가능하신 그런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들 하나하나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2열에 탑승하시기는 3열도 먼저 보여드리려고 이제 아직 탑승을 하지 않았는데 3열은 이 가운데 부분의 통로로도 탑승이 가능하시고요. 옆쪽 측면부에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접히면서 앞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도 탑승이 가능하신 차량이에요.
와, 3열 진짜 새 거다. 3열 완전 새 거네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네. 아, 진짜 새 거예요. 진짜로. 너무 새 거예요.
보이나?
와, 사용감이 아예 없는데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를 앞으로 좀 당겨서 이렇게. 자, 2열 시트를 조절하시게 되면 3열에도 충분히 탑승이 가능한 포지션이 나오게 됩니다.
꽤 넓으네 생각보다.
꽤나 넓어요. 이게 지금 제가 많이 뒤로 젖혀놔서 그렇지 적당한 포지션으로 유지를 하게 되면 3열에도 성인 여자 기준으로 충분히 탑승이 가능하세요.
편하게 앉아보세요. 편하게.
편하게 앉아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 그리고 이게 또 뒤로 젖혀지잖아요. 이렇게 전동으로?
오, 오, 괜찮네.
이렇게. 괜찮다니까요, 생각보다.
오,
그때 고객님 오셔서 구매하실 때도 여성분이 3열에 탑승했었잖아요.
아,
괜찮습니다. 자, 3열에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측면부에 이렇게 전동으로 앞뒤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 단자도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까지 양쪽으로 양 사이드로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3열에도 송풍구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운행 가능하시고요. 자, 이제 저는 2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저는 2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2열은 당연히 뭐 공간감이야.
와, 시트
팰리세이드가 좁으면 그게 팰리세이드인가요?
상태 좋다.
봐봐요. 오랜만에 보죠. 모카 브라운 시트.
네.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팰리세이드는 전용 나파 가죽으로 착좌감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반적으로 시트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양옆에 사람과 딱 붙지 않아도 된다는 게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고급 우등버스에 탑승해 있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는 7인승 차량이고요. 옆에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아주 깔끔합니다. 컵홀더도 두 개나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의 또 킥! 아래쪽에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캘리그라피이기 때문에 위에가 스웨이드로 장착이 되죠. 스웨이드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2열에도 독립적인 공조장치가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온도 조절도 다 가능하시다는 점. 2열 시트 왼쪽 오른쪽 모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공조장치 아래쪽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12V 시거째, 그리고 옆쪽에는 충전 단자와 함께 조수석 옆쪽으로 walk-in device와 에르고 모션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도 이렇게 뒤에 reclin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아주 편안하게 포지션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저희는 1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1열 탑승하기 전에 운전석 측면부에 위치한 전동 시트와 lumbar support까지 다 가능하신데요. 이 차량은 에르고 모션 시트와 함께 컴포트 스트레칭 마사지 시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요, 종아리 받침대도 있어요.
오,
이렇게 전동으로 종아리 받침대까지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요. 자, 저희는 이제 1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1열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자, 1열 상태도요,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일단은.
네.
그리고 ambient light도 1열과 2열에 둘 다 양옆에 앞에로 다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말하면은 조수석 쪽에 약간 시트의 사용감이 조금 있어요.
아니, 닦아 놓으세요.
아, 근데 닦아서 한번 닦아볼게요.
네.
최대한 닦아보겠습니다. 약간 근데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옆쪽으로 후측 방경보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부에 메모리 시트 2개나 들어가 있고요. 네 윈도우 모두 풀 오토 윈도우로 장착돼 있고 아이들을 위한 차일드 락 버튼, 측면부에 계기판 밝기 조절하시는 버튼과 차체 자재장치, 트렁크 버튼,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이요? 너무 깔끔하죠. 뭐 말해 뭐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왼쪽으로 블루투스 모드, 오른쪽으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십니다. 위쪽으로는 전자식 계기판 형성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현재 실키로수 33,634km. 아주 짧은 주행거리죠. 위쪽으로는 HUD, head-up display까지 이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거 선 visor에 아직 비닐도 안 뗐어. 선 visor. 새거다 새거. 자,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SOS 하이패스 기능까지 풀로 이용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자, 아까 후방 쪽에 카메라 말씀드렸죠. 자, 따란. 이렇게 카메라에 이렇게 짜란 디지털로.
네.
디지털 후방 카메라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꺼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마사지 시트 말씀드렸는데 이게 요거예요. 상세 설정을 들어가시면 포지션이 다 설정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로 한번 또 장기간 운전하실 때는 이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많은 기능들 이용 가능하십니다. 아직 이것도 안 떼셨네요. 커버까지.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카메라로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3D 형식으로도 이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진짜 너무너무 깔끔하죠?
네.
이런 우드 형식들도 너무 깔끔하고요. 기본적인 기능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공기청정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식 기어 노브 장착돼 있고요. 오토 홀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한 번 더 누르시면 4륜 구동 모드 조절 가능하십니다. 주차 센서, 그리고 주차 카메라 다 장착돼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통풍 틀어줘요?
통풍 틀어줘요.
핸들 열선까지. 그리고 안쪽으로는 또 무선 충전 돼야 되잖아요.
네.
무선, 아, 이거 왜 열선 왜 눌러? 아, 더워 죽겠는데. 아래쪽으로 무선 충전 기능과 폰 프로젝션 이용 가능한 USB 단자, 그리고 컵 홀더 장착이 되어 있는데 컵 홀더는 사용을 안 하시면 이렇게 접어서 사용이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아, 이 기능 참 센스 있어.
이게 너무 좋아요. 그죠?
네.
그리고 키가 카드키 하나, 기본 키 하나 들어가 있는데 기본 키에 원격 주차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요새 찾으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우리 팰리세이드의 자랑, 수납 공간 그리고 시거째 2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아주 넉넉한 수납 공간과 함께 충전 단자와 12V 시거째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와, 요새는 더뉴 팰리세이드 매물이 귀해요. 가솔린도.
그렇죠.
진짜로요. 그래서 제가 특가로 한번 준비한 차량인데요. 자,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Wow.
와우.
Wow. 자, 흰색에 안에 심지어 시트도 우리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선호하시는 모카 브라운 시트예요.
와우.
와, 근데 이 정도 옵션에 이 가격? 진짜 말도 안 돼.
근데 이 딱 요거 흰색에 요게 딱 제일 많이 찾으시는 거죠?
제일 많이 찾으세요. 흰색, 흰색, 흰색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근데 또 시트가 블랙이 아니라 또 아무래도 저 모카 브라운 시트이기 때문에 이염도 낮지. 그리고 이 차량 상태가요, 따봉. 심지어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 부분에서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33,000km대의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제가 자신 있게, 제가 사실 제일 자신 있어요. 이 차량이 제일 자신 있게 소개해드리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금액 공개할까요? 자, 지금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더뉴 팰리세이드 디젤을 저한테 문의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디젤 차량들은 수출이 나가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시세가 굉장히 고가의 형성이 되어 있으면 신차가랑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더뉴 팰리세이드 가솔린 모델을 제일 많이 구매하시는 차량이고요. 특히나 캘리그라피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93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촬영했던 것들에 대비해서는 좀 내려왔네.
내려왔죠. 왜 그러냐면 이 차량이 지금, 이 차량은 특히나 완전 무사고 차량이잖아요. 그리고 더뉴 팰리세이드가 지금 시세가 조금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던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또 이벤트 형식으로다가 우리 고객님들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다, 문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고객님이 타시는 차량 세차 진행도 가능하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대면 탁송거래 진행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저는 할부 상담까지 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항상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 유의하시고 물놀이 하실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모두 부자 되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좋은 차량, 좋은 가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